대한민국 최고의 피파 온라인 프로게이머를 찾아보는 시간 탑피파 일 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탑피파라는 콘텐츠를 제가 오늘 처음으로 시작할 건데, 이제 어떻게 만들게 됐냐면은, 저는 이 피파 온라인이라는 게임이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는 스쿼드 메이킹, 팀을 만드는 거. 하나는 그 만들어진 스쿼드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거. 이 메이킹과 플레이가 함께 가는 게 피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의 어떤 이 피파 온라인 프로씬 혹은 피파 온라인의 어떤 경쟁 구도들에서 보면은 하나만 봐요. 게임을 잘하는 것만 본단 말이야. 근데 저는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플레이어가 되려고 한다면 스쿼드 메이킹과 게임 플레이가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진행한 탑피파라는 콘텐츠는 제가 이 선수에게 십만 원이라고 하는 딱 주어진 금액을 줄 거예요. 그러면 그 십만 원으로 본인이 패키지를 개봉을 해서 금액을 가장 높게 어떻게든 만들어내고, 그 만들어진 금액을 통해서 스쿼드를 짜고, 짜여진 스쿼드를 통해서 공식 경기 슈퍼 챔피언스 레벨에서 직접 경기를 해서 최대 몇 연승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가. 그래서 이 선수의 어떤 스쿼드 메이킹 능력과 게임 플레이 능력을 동시에 보는, 그래서 정말 대한민국의 최고는 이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을 좀 찾아볼 수 있는 컨텐츠 탑피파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일 화 게스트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할게요. 들어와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에프씨 서울 소속팀 김유민입니다.
요즘에 좀 사람들이 좀 얼굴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아, 이게 처음에는 약간 좀 부담스러웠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또 사람인지라 약간 잘생겼다고 하면 이제 다 기분이 안 좋을 수는 없으니까 요즘엔 좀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받아들인다.
네, 아,
<laughs> 본인은 본캐, 부캐, 부부캐 다 슈챔 이상 찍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구단 가치 가장 낮은 금액은 얼마예요?
한 육백억?
육백억인데 슈챔을 가요?
육백억 이제 벤피카 스쿼드로.
벤피카로?
네, 벤피카.
왜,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약간 저는 이제 피파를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감성. 다른 사람들이 잘 안 쓰고 약간 저만의 카드, 이런 저만의 케미, 약간 이런 걸 찾아가는 걸 주로 하고 있어서.
아, 남들이 안 쓰는 애들로 좀 올라오고 싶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너와 나, 내가 다른 걸 보여주고 싶다.
음, 약간 그런 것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약간 중요시하는 게 저만의 시그니처 전술 하나 만들고 싶다.
음. 육백억 벤피카의 시그니처는 누굽니까?
시그니처 이제 이십일 챔 주앙 펠릭스 금카인가 그걸 제가 쓰고 있거든요.
네.
네, 그게 지금 그래도 시그니처 선수인 것 같아요.
나름대로 어떤 철학이 있네요, 지금.
그쵸?
그러면 오늘 제가 십만 원 드릴 테니까 요걸로 팀 만들어가지고 한번 최고의 효과를 한번 뽑아보도록 합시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우리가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 명 계속 올 거야.
음,
오면은 최고의 스쿼드를 짜서 최대 연승을 기록한 사람한테 또 따로 상금 나갑니다.
어, 이게 흔히 말하는 이제 돈기부여.
어, 제대로 제대로.
아,
이게 스쿼드도 다 십만 원 주고 시작할 거고 잘 뽑아야 돼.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 지금 십만 원치예요.
이게 십만 원의 구성품이라고 사실상 너무 어떻게 보면 단촐할 수도 있어서.
나름 알찬데? 네 개나 있잖아.
아,
이게, 이게 또 지금 n분의 일이 이게 또 여러 개 나올 수 있는 거잖아.
그쵸.
아홉 개! 아, 아홉 개면 이거 순식간에 삼십만 원으로 변신하는 건데.
그쵸.
네, 아오, 오!
오? 육십?
야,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아, 십이 케이에이치가 있는데? 십이 케이에이치를. 아.
육?
오! 오! 내가 비싼 거! 어메이징! 야, 이거, 야, 야, 끝났네.
그 일단 무조건 뜨는 게, 오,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우리 된다. 우리 스쿼드가 이제 미래가 보인다. 자, 저희가 뭐 대략적으로 한 삼백삼십억 나왔어요.
그쵸.
내가 아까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 정도면 일 등 가능합니까?
솔직히 제가 원래 십만 원을 딱 받았을 때 저는 이 생각이 뭐 이백오십억만 넘었으면 좋겠다.
네. 어, 그 정도는 할 수 있다.
네.
슈챔에서 이백오십억으로 하면 몇 연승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연승으로 하면은 십 연승?
십 연승? 오케이. 그러면은 어떤 스쿼드 만들 거예요? 어, 시즌편은 없어. 단일팀으로만. 그러니까 그 클럽이나 국대로만. 그래, 엠씨, 엘에이치 다 아는데 이 정도 구단가치 팀에서는 뭘 가장 우선시해서 짜야 돼요?
보통 이제 양발.
아, 무조건.
네. 솔직히 이제 이 가격대 선수 중에서는 양발을 안 쓰면 팻빅이 많이 나요.
그러니까 스탯이 안 높다 보니까
그쵸. 맞서 싸우는 상대들보다 현저히 낮기 때문에 양발을 제일 중요시해야 될 것 같아요. 양발 하면 떠오르는 곳이 딱 하나 있거든요.
양발의 삼백오십억 팀.
그쵸. 유벤투스.
유벤투스로 간다고? 근데 전술을 뭘로 갑니까?
저는 일단 무조건 전 사둘둘둘로 갑니다.
이 이유가 뭐예요?
무슨 구단 가치든 저는 무조건 투톱에 빠른 선수들을 기용하거든요.
그러니까 공격수가 뛰면은 이게 짱이다.
그쵸? 약간 저는 이제 수비보다 어쨌든 공격을 넣어야 축구가 재밌다고 생각을 하는 주의라 그래서 저는 사둘둘둘을 쓸 것 같습니다.
아, 투톱의 빠른 역습, 침투,
네. 일단 그래도 톱에는 그쵸.
호날두,
그래서 저는 무조건 빠르게 육하로.
호날두.
네.
사실 뭐 주공두의 왼발은 사 점 구다 이런 얘기 있으니까.
그쵸. 이제 그리고 앙리는
어. 엠씨? 방탄? 와, 진짜 지어 짜냐 되구나.
이걸로 가겠습니다.
어, 방탄. 이유는?
저는 무조건 투톱에 많이 돈을 때려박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무조건 투톱은 빠르게. 그리고 이제 여긴 사실상 정석이라 볼 수 있는 조합인데,
네드베드는 사실 뭐 엠씨만 써도 그 이상 없지. 예, 다 되죠.
그쵸?
어.
어? 근데 왜 엘에이치로?
주공 델피를 써봤거든요.
네.
이 가격대에 이 정도까지 성능이 나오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가성비가 너무 좋다.
네, 급여도 싸고.
어. 유로 포그바?
네.
어, 적정선에서 합의.
보통 이제 비오이 포그바나 이비에스 포그바 둘 중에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비오이 포그바가 이비에스 포그바보다 수비 능력치 쪽이 훨씬 좋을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어차피 우리가 수미했으니까.
그쵸. 피아니치?
피아니치? 유벤투스 대 피아니치를 가요? 비달도 있고 지단도 있고 피를로도 있고 피아니치를 가?
근데 저는 약간 예전부터 약간 이런 감차된 뭐 피를로나 뭐 이런 선수들이 되게 좋다고 느껴서 저는 수비형 미드필더도 수비적인 애들보다 무조건 공격적인 애들 쓰거든요.
아, 오, 사카. 사카는 괜찮아요, 이거? 너 찝찝해서 사람 너무 많잖아, 사카.
그죠? 삼 카로 가겠습니다.
사카보다 삼카지.
그죠?
어.
여기서는 이제 풀터백을, 제가 원래 풀터백을 선호하진 않는데 삼백오십억 내에서 냉정하게 센터백이 주 포지션인 애들이 상대방이 이제 뭐 보통 셰우첸코나 호나우두나 제비 이런 선수들 절대 못 따라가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저자본 내에서는 풀터백을 써야 그래도 어느 정도 비빌 수가 있다.
아. 그냥 수비력 좋으면서 빠른 애들은 비싸니까 그냥 풀터백으로 해서 일단 속도로 승부를 본다.
그쵸? 네, 그러면 삼 카로 가겠습니다.
빠르고 몸싸움 좋은 애들.
그쵸? 이 정도면 타협점.
어, 이 정도면 딱, 딱 됐네. 어. 아, 이 정도 스쿼드면은 유벤투스의 정석이자 본인이 봤을 때는 슈챔 십 연승 가능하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요걸로 바로 스쿼드 짜서 저희가 게임으로 들어올게요. 자, 일단 레벨 사까지 매겼고 저희가 시즌 조금 다른 거 있어요.
네, 원래 엘에이치 날두였고 그걸 엠씨 날두로 바꿨고, 그리고 브레메르도 아까 노미네이트 시즌 삼 카였는데 이제 에스피엘 은카로 바꿨습니다.
음, 아니 지금 팔 등이에요? 너무 너무 높지 않아? 팔 등? 아니 우리가 슈챔으로 잡긴 했는데 상관없나?
뭐 딱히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와, 이게 팔 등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 정석 루트다, 정석.
이게 확실히 투톱 딱 정석 루트죠. 윙이.
제트에이.
그죠.
와.
여기서 이제 왼발로 접, 접을까 오른발로 접을까 두 가지 선택지를 주는 거죠, 상대방한테.
상대는 방금처럼 뒤로 빠질 수밖에 없고 드리블 한번 더 쳐가지고 유리하게 만든다.
그죠. 그죠.
와.
그래서 저는 톱, 톱이나 윙 중에 누가 더 양발이 중요하냐면 좀 윙에 더 치중을 두거든요.
음.
야,
이제 팀 적응이 끝났습니다.
그 약간 어떤 느낌이야? 극복 가능한 느낌, 불가능한 느낌?
그래도 가능한 것 같아요.
와,
이게 제가 무조건 투톱에 빠른 선수를 쓰는 이유.
야, 너무 너무 쉬운데? 질 것 같지가 않아. 얘 너 짭, 짭 아니야? <laughs> 야, 뭐야? 야, 뭐지? 오, 오, 뭐야? 이- 야, 십 연승은커녕 일 승으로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요, 아니요. 아직 이제, 이제 초반.
아, 아, 저만 저만. 코너킥 루트 봐라 저거.
와, 야, 잠시만.
와, 와, 씨. 와!
와, 와.
야, 잠깐만. 야, 이 조율이 뭐야? 비주얼 조율이가 찐 유리인데? 삼십억짜리라 그런가?
게이지를 채웠는데 이런 게 이제 피를로.
와. 야, 말도 안 돼. 여기서 오른발 각이었는데 왼발로 차는데 이게 어떻게 들어가? 짬유민이 이 대 일로 앞서고 있는 상황, 상황은 육십팔 분입니다. 남은 시간 이십이 분. 그리고 맞고 뒤에 양리! 어.
그래도 후반전 들어오니까 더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어.
어우.
<laughs> 내 말이야, 무승부도 끝이에요. 마지막! 마지막 앙리! 와! 피를로! 메어필! 와! <laughs> 아니 피를로가
아, 근데 이걸 구십 분에 끝내는 건데, 와.
와!
아이고.
오!
야!
오! 오!
오!
와! 히스니가 잘 막아요 확실히. 어? 어 이거 너무 오!
오?
아, 탑피파 일 화부터 위기입니다. 한 번의 기회. 한 번의 기회. 라스트 미닛 또 한 번 피를로. 앙리가 아!
와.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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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케이리그 얼굴 원탑 김유민의 탑피파 연승 기록 <laughs> 일 승. 우리 뭐 쉴드 한번 쳐드릴게요. 상대 티어 한번 보죠, 스쿼드랑. 예. 와, 주전 삼 조 팀 백 배 대결이었나?
사실상 이 풀백이 제 구단 가치였거든요.
<laughs> 아니 뭐 이게, 아니, 쉴드를 직접 치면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쉴드를 직접 치면 사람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십만 원의 행복 삼백삼십억으로 맞추는 유벤투스 추천할 수 있나요?
나름 괜찮았어요. 나름 이제 첫판 같은 경우도 투톱을 이용한 역습 이런 것도 나왔고, 그리고 잠깐 비록 지긴 했지만 피를로의 감차 한번, 약간 이런 한방들이 있어서 충분히 추천드릴 만합니다.
아, 좋았죠, 좋았죠. 네. 아, 근데 피를로의 박스 안 슈팅은 최악이었잖아요 지금.
아,
솔직히 피를로 좀 객기 아닙니까? 피를로 아니고 비달이었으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비달이었으면 아까 그 중거리가 안 들어갔다.
아, 결국에는 비슷했다.
그죠? 아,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